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는 쉐보레의 신형 SUV가 국내 출시를 확정짓고 가격까지 공개돼 화제입니다. 환골탈태한 디자인과 준수한 성능, 탄탄해진 옵션 사양까지 주목할 만한데 대체 어떤 차량인지 디자인과 출시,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시장에서 쓰디쓴 실적을 맛본 후 다시금 한국 시장을 노리는 쉐보레 이쿼녹스가 주목받습니다. 예상보다 빨라진 출시일과 현지와 비슷한 가격까지 쏘렌토, 싼타페 등 강력한 경쟁 상대가 즐비한 중형 SUV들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한 노력이 돋보이는데요. 이번엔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3세대와 같은 플랫폼인 GM D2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지만 정통 SUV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변경됐는데요. 전장 4654mm, 휠베이스 2730mm로 투싼보다 조금 크며 차폭을 6cm가량 늘려 실내 공간을 더욱 확보한 모습이죠. 형제차 트래버스와 닮은 전면부에선 굵직한 DRL과 분리형 헤드램프가 돋보이네요. trim에 따라 honeycomb 패턴이 수놓인 검은 그릴이 제공되고 오프로드 특화 액티브 trim에선 머스탱의 사각 가니쉬와 닮은 조형이 추가돼 더욱 역동적입니다. 개인적으론 이 액티브 그릴이 이쿼녹스의 우직한 디자인과 가장 잘 어울린다 느껴지네요. 전작 대비 긴 후드가 돋보이는 측면에선 투톤 roof와 상어 지느러미 형태의 C필러가 역동감을 나타냅니다. 초창기 SUV를 보는 듯한 클래식한 컬러감이 마음에 드네요. C필러와 roof가 끊어진 듯 연출해 지붕이 떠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며 벨트 라인을 강조하는 캐릭터 라인이 유니크하죠. 잔뜩 부풀어 오른 앞 디펜더와 두터운 cladding은 강인한 느낌이고 그 아래엔 최대 20인치의 휠을 제공합니다. 액티브 trim의 경우 17인치 전용 휠과 all-terrain 타이어가 탑재되죠. 볼륨이 상당한 후면부에선 Y자 tail lamp가 선명하게 빛나고 하단 범퍼 역시 강인해 보이네요. 다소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날티나고 강인한 디자인의 액티브 trim마저 머플러를 숨겼기에 어딘가 심심하다는 느낌도 들죠. 형님급인 트래버스와 차이를 준 것일까요? 두 번째 특징, 실내입니다. 도무지 2020년대 디자인이라 볼 수 없던 전세대 디자인을 드디어 탈피하고 최신 레이아웃으로 돌아온 모습인데요. 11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1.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시인성을 높였으며 두 겹이 겹쳐진 디자인은 에스컬레이드의 와이드 스크린을 보는 듯하죠. column식 기어 knob와 정돈된 공조장치가 깔끔하고 제트 엔진을 닮은 송풍구는 멋들어지네요. 2열 공간은 성인이 탑승하기에도 legroom과 headroom이 넉넉하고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 등 기본 옵션을 강화했다 전해집니다. 2열 폴딩 시 1798리터의 트렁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죠. 세 번째 특징, 제원입니다. 국내엔 1.5리터 4기통 가솔린 터보 단일 trim으로 도입될 전망이며 이는 무단 변속기와 함께 175마력과 25.4kgm의 힘을 전륜으로 발휘합니다. 리터당 약 12km의 연비를 인증받았죠. Active trim을 선택할 경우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 경우 최대 토크는 28.1kgm로 소폭 상승하네요. 다만 차세대 직병렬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된 PHEV 모델은 중국 등 일부 아시아 지역 전략형 모델이기에 국내 진출 가능성은 현재로선 미지수입니다. 24.4kWh 배터리만으로 155km의 주행거리를 보이며 중국 기준 21.6km/l의 뛰어난 연비까지 주목받기에 업계에선 이 하이브리드의 국내 도입을 염원하고 있죠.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보 등이 기본 적용되며 고화질 3D 서라운드 시스템과 교통표지판 인식 등 첨단 ADAS 역시 탑재되네요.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일반 내연기관의 경우 국내 인증에 돌입한 것으로 밝혀져 국내 출시는 기정사실화된 상황이며 그 시기는 2025년 상반기를 예상합니다. 기존 entry trim인 LS를 과감히 삭제하며 LT와 RS, Active 이렇게 세 trim으로 나눠 기본기를 탄탄히 다진 모습인데요. 미국 가격과 비교했을 때 국내에선 LT trim이 4천 초중반, Active와 RS는 4,900만원 선을 점치죠. 약 2,800만원에 판매되는 중국과 달리 국내 가격은 왜 이리 비싼 것인가 하는 의견도 적지 않은데요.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국내 실정은 자국 생산도 아닐 뿐더러 에어백 등 기본 안전사양에 더욱 엄격하기에 중국과 비슷한 가격을 기대하긴 어렵죠. 여러분은 이 정도 가격의 이쿼녹스라면 합당한 가격이라고 생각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지금까지 신형 이쿼녹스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기본 trim을 과감히 삭제하며 실질적인 시작 가격을 낮췄고 차량의 품질 또한 이전에 비교하면 몰라볼 정도로 향상됐는데요. 과연 이번엔 어떤 성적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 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